안녕하세요. 저는 로드FC 염희옥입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로드FC 미들급 파이터 광주 팀크로즈 수장 겸 선수를 맡고 있는 김대성입니다.
네, 김대성 선수 우리 또 특별한 인연이 있잖아요.
네, 네, 그렇죠.
뭐죠?
글쎄요, 뭐죠?
<laughs> 저희가 작년에 제가 여보세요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 처음 로드FC에 데뷔를 하셔서 우리가 같이 성장해 왔어요.
네. 네, 맞아요.
진짜 멋있게 너무 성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그때 아마 희옥 씨가 전화를 주셔가지고 막 인터뷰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전화로 통화하는 게 제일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하다.
진짜. 아니, 이거 안 할래요.
<laughs>
네.
잠깐, 잠깐. 아, 네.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작년 대회 때 아마 막 계속 나갔잖아요. 근데 그때 희옥 씨 인터뷰 계속 계속 연달아서 같이 했을 거예요. 하고 또 지금 이렇게 또 이번에 뭐냐 카메라 앞에서 하니까 또 감회가 또 새롭기도 하네요.
너무 좋아요, 진짜.
네.
제가, 네, 너무 진짜 축하드리고요.
네네.
네, 또 일본에 가게 되셨는데 사실, 다 알잖아요. 안녕하세요에 나와서 몸꽝 관장님으로 또 이름을 알리셨죠, 최근에?
아, 그죠. 네, 좋은 건가요?
<laughs> 어땠어요, 그때?
<laughs> 네.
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, 많이 알아보니까.
아, 근데 이제 뭐 그 내용은 사실이에요. 뭐 술 마시는 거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좀 후회되는 게, 아, 근데 저 말고도 술 더 많이 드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근데 괜히 또 실명 언급하면은 또 괜히 타격이 있으실까봐 참게.
저 같이 죽자 막 이런 거 아니에요, 지금?
근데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저보다 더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다 이거예요. 그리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좋은 추억 만들었죠. 근데 참 잃은 게 많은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얻는 것보다는. 예.
그래? 그럼 그때는 몸꽝 관장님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시합도 사실 얼마 안 남아서 몸짱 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다시 불러달라 그러는 거 어때요?
괜찮네요. 근데 몸짱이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영자 누나랑 우리 동해 형님하고 또 우리 컬트 형님 참 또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 저 많이 가지고 노셨잖아요. <laughs>
가지고 노셨대. 네.
저 창피 다 춤까지 췄어요. 춤까지.
이거 보여주실 수 있어요, 여기서? 여기 앉아.
아, 그건 안 돼요. 그거는 그 앞에 유치원 선생님이 저를 리드해 주셔야 돼요.
그건 안 돼요. <laughs> 네.
아, 그거 안 되고 이번 시합에 나가게 되는데 몸짱은 아니더라도 이제 또 이제 감량 들어가니까 그때 한번 또 우리 안녕하세요 식구분들 이렇게 뭐 오시라고는 안 할게요. 만약에 응원 메시지라도 하나 보내주시면 또 다음에 한번 또 뵐 수 있으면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예.
<laughs> 그럼 이제 술 안 드시는 거죠?
아, 이제 저번 주까지 살짝 먹었어요. 조금씩 그냥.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감량 들어가면은 이제 또 아예 식단 조절하고 하거든요. 이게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감량 들어가고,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보기에 살 같으신데 다시 말해 실전 압축 근육 아까 만져봤잖아요.
제가 이거 만져봤어요. 진짜.
네, 그러니까는 예전에 좀 잃었던 걸 다시 찾고 있는 중이라.
와, 네.
근데 이제 또 감량 들어가면 또 잃겠지만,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다음 주부터 감량 들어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.
그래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 우리가 웨이트 또 열심히 하셨다고 했는데 이거 카메라 앞에서 좀 보여주세요. 어느 정도인지.
근데
사실 전호진 선수보다 더 두꺼워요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네, 그건 <laughs> 네.
예, 그건 아니. 어진이가 최고예요. <laughs>
그래요. 그럼 아직 감량이 들어가지 않았다고 했는데 지금 평체가 몇 킬로면 몇 킬로 정도를 며칠 만에 감량을 해야 된다.
예. 아예 원래는 평지가 104 정도 나가는데 지금 좀 빠졌거든요. 한 100에서 99, 98 왔다 갔다 하고.
네.
근데 이제 감량 들어가면 17, 18kg 정도. 원래 한 20kg 정도 빼고 항상 빼고 나갔어요. 근데 좀 전에는 좀 뭐죠? 이게 텀이 너무 짧아가지고 좀 힘들었고, 이번에는 몸을 좀 만든 상태라 또 금방 빠질 것 같아요. 또 아직 또 기간도 많이 남았고요.
그러면 이제 몸꽝에서 몸짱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좀 이렇게 기록해가지고 나중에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해볼게요. 근데 <laughs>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왜냐면은 식스팩에 이런 건 아니고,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전체적으로 슬림도 해주고, 이제 또 날씬해지니까 괜찮을 거예요.
그래요. 우리 지금 이제 일본 대회 같이 가잖아요.
예.
또 미노와맨 선수를 표현할 때 4차원이다 이런 얘기도 사실 우리가 했었어요. 그 캐릭터 탐나지 않아요?
예. 그거는 미노와맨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정상적인 사람이라.
아, 미노와맨은 그럼 무슨 비정상적인.
근데 솔직히 그러잖아요. 동체 시력? 뭐 야구 배팅하고 전철에 어떻게 전철을 어떻게 해요, 어때를? 나는 어떻게 지나가는 뭐 자전거도 못 이기겠는데. 그러니까는 좀 훈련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좀 저랑은 많이 다르고, 또 중요한 거는 솔직히 말해서 빨간 팬티를 못 입겠어요, 내가.
검은 팬티. <laughs> 그렇게 어때요?
<laughs> 아, 진짜? 아, 티 팬티로?
<laughs> 그거, 시합 복장 안 되죠?
아, 네. 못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못해요.
기대된다. 어떤 시합 복장을 또 입고 나오실지 기대된다.
아, 왜 그래요? 그냥 파이트 쇼츠 입고 나올 겁니다.
응, 원래.
저는 이게 원래 쫄쫄이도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하면은 뭐 자신이 없어서가 아니라 <laughs> 이게 이렇게 좀 타이트한 거, 특히 이제 좀 이렇게 민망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그래요. 그러면 미노와맨 선수가 워낙 이제 캐릭터가 강해서 김대성 선수도 일본에 갔을 때 내가 김대성이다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캐릭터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인가요? 어떤 캐릭터인가요? 본인이 생각하는 캐릭터.
파이터 캐릭터 말한 거예요? 파이터 캐릭터는 뭐 그냥 동네 술 취한
<laughs> 역시 술이 들어가는구나. <laughs>
호프집에 앉아있는 아저씨 이런 컨셉? 에.
네, 진짜 이번 경기 끝나면 같이 또 호프집을 좀 탐방하고 싶네요. 제가 몰래 또 이렇게 어떤 사람일지.
네, 희옥 씨가 술 잘 마신대요.
아니요? 아니요? 네, 아예 이미지 관리를.
<laughs> 이미지 관리 알았어요.
네.
아, 근데 한번 몇 명 있어요. 막 저한테 도전자 한번 이겨보겠다. 근데 저도 뭐 이렇게 물론 술을 좋아하긴 한데 잘 마시는 편에 속하긴 하는데 또 그렇게 잘 마시진 않아요. 근데 뭐 또 막 저한테 막 도전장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기분 좋게 한잔 하는 거 좋아하는 편이니까. 그죠? 그냥 나중에 끝나면 한잔 하게 진짜.
아유, 좋습니다.
오케이.
이제 우리가 두 질문 정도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은데, 자, 우리가 또 일본에 가는 영광을 안았잖아요. 모든 선수들이 다 일본행을 꿈꿔요. 그래서 특권을 받은 행운아인데 이제 일본 팬들이랑 한국 팬들에게도 각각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.
네. 너무 영광이고요. 일단 진짜 가게 돼서 영광이고, 그리고 전에 처음 프로 무대 데뷔한 게 일본 시합이었어요. 근데 그때 너무 좋은 감정을 가졌기 때문에, 네, 또 이번에 미노와맨이라는 큰 정말 대단한 선수랑 시합을 하는데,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또 재밌는 그림이 나오면 좋겠어요, 솔직히. 왜냐하면 제가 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엉겨붙고 레슬링도 약한 편이기도 하지만 또 그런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해요. 되게 치고받고 또 남자답게. 근데 뭐 일본 분들 한번 좀 기대하시면서 봐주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한국 분들도 또 졌다고 막 아, 이 새끼 뭐 하지 마시고. 근데 또 나름 열심히 준비해서 또 나가는 거니까. 근데 또 또 다른 거보다 지든 이기든 어찌됐건 또 재밌는 시합 하고 싶어요, 진짜. 또 걱정하지 말고 좀 지켜봐 주십시오. 네.
자, 마지막으로 본인의 몸꽝 관장님이라 캐릭터를 만들어준 안녕하세요의 영자 누나, 동엽이 형, 컬투 형들에게 네, 한마디 응원 한마디 해달라고 또 하고서 우리 훈훈하게 마치는 걸로 할게요.
<laughs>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네. 일단 어떻게 그때 봤던 아마 시합 때는 또 다른 모습일 거예요. 또 그때 아이고 관장님 왜 이렇게 하시냐 그때 그 이미지랑은 또 지금 아마 대회 때는 또 다른 이미지니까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는데 또 응원 좀 한마디 해주세요. 응원도 해주시고 또 나중에 우리 동엽이 형님과 또 우리 누구지? 콜트 형님 또 영자 누나 한번 기회 되시면 맛있는 밥 한 끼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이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네요. 자, 김대성 선수의 경기는 언제 어디에서 하죠?
아, 저는 7월 25일 도쿄 아리아케 콜레세움 거기 경기장에서 하게 됩니다.
콜로세움.
여러분 많이 좀 봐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그리고 재밌는 시합 하도록 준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또 광주에서 멀리 대전까지 와주셨는데요. 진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아유, 영광입니다.
네.
제가 희옥 씨 봐도 또 너무 좋아요. 또 근데 전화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아, 진짜. 아, 나 진짜.
<laughs> 아니, 장난.
아, 빨리 마무리할 거예요.
오케이.
네, 이상으로 저는 로드FC 여미요.
로드FC 파이터, 미들급 파이터 김대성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